형들, 흑자라는 말에 속으면 안 돼. 신문에서 대기업 흑자 전환 이런 제목 보지? 그거 진짜 돈을 벌었다는 뜻 아니야. 이익이 나도 망할 수 있고 매출이 커져도 무너질 수 있어. 진짜 기업의 속살은 현금 흐름에 있어. 회계는 보여주기용일 때가 많아. 감자, 평가이익, 회계 트릭으로 실적을 포장하거든. 근데 현금 흐름은 속이지 못해. 돈이 실제로 들어왔는지 나갔는지가 다 드러나니까. 쿠팡 봐봐. 적자였는데도 기업 가치가 높았던 이유? 물건 팔면 바로 돈 들어오고 회원비는 미리 받고 재고는 빨리 돌리고 납품 대금은 천천히 줘. 이 구조가 바로 현금 흐름의 제왕이야. 반대로 이익은 나는데 돈이 없는 회사, 그건 재고나 외상에 돈이 묶인 거야. 이익보다 무서운 게 현금이 안 도는 구조지. 컬리도 흑자라 하지만 물류를 전부 빌려 쓰는 리스 구조야. 주문 늘면 비용도 같이 늘어. 규모의 경제를 만들어 놓은 쿠팡이랑은 완전 달라. 당근마켓도 마찬가지야. 광고로 흑자 냈다지만 그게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인지 봐야 된다는 거지. 당근페이 같은 실질적인 수익원은 아직이거든. 그래서 요즘 제일 중요한 지표가 잉여 현금 흐름이야. 영업으로 번 돈에서 회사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투자 빼고 남은 진짜 여유돈. 이게 많을수록 기업 가치는 올라가. 엔비디아가 대표적이지. 공장도 없고 투자도 적으니까 이익이 거의 현금으로 남아. 그 돈이 다시 기술에 투자되고 주가를 밀어 올리는 거야. 형들, 뉴스에 나오는 흑자 숫자 말고 현금이 어떻게 돌고 있는지를 봐. 스타벅스, 쿠팡, 메타처럼 돈을 먼저 받는 구조가 결국 이기는 게임이야. 지금도 수익보다 현금이 중요해지는 시대야. 이익은 만들어낼 수 있지만 현금은 숨길 수 없거든. 그래서 결국 돈의 흐름을 읽는 사람이 시장을 이긴다는 거지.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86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